왜냐면은 그 우리가 이승만 대통령을 그 이제 존경하고 또 그 사람이 기독교인입니다. 이승만이가 독실한 기독교인입니다. 그럼 그 사람이 감옥에서 예수를 믿어가지고 아주 전도도 많이 하고 착실한 기독교인이야. 근데 그래서 이제 이북의 평양을 중심으로 해서 교회가 많거든. 그 당시는 평양에 또 안주 뭐 오산학교를 비롯해서 기독교가 많이 있었거든. 기독교인들은 사상이 자유민주주의 사상이야. 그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서 나온 게거든, 사실은. 근데 이제 그 공산당이 말이야. 첫째 하나님이 없고, 둘째는 자유가 없어. 그 법 테두리 안에 자유야. 그 이북에도 조선민주인민공화국이거든. 자기도 민주주의야. 대한민국도 민주주의인데. 근데 내가 그 근거는 언론의 자유 없지, 또 선택의 자유 없지, 예? 직업의 자유 없지, 이게 자유가 없어. 완전히 완전 일 인 독재야. 그럼 사람은 자유가 없으면 못 살아. 자유가 없는 나라 이북, 배고픈 나라 이북, 부모 없는 나라 이북. 황해도 어느 과수원 일하는 사람이 아버지가 죽었어. 갑자기 어쩌다가 사과나무 밑에 묻었어. 아, 영웅이란 말이야. 어? 사과 많이 열도록 아버지가 묻었다. 그게 공산당입니다. 그래. 그 내가 웃으면서 한 말이지만 음. 그 이북이 좋다 가면 다 보내. 그 이북이 다 보내면 될 거냐. 그 그렇습니다. 사람 없는 거 아니야. 대한민국이요, 공산화 되면 참혹해집니다. 세계적으로 보세요. 그래도 하나님이 있고 자유가 있고 시장경제하는 나라 다 잘 삽니다. 체코, 헝가리 다 내려앉았대. 소련 지금 하는 집 봤어, 우리 말이야. 그게 공산당이야, 그게. 근데 내가 이 나이에 그 뭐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은 간절히 기도하는 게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남북이 통일되게 해달라고.
아멘.